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쉬게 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1월 19일 하나님의 접붙임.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이방인 그리스도인의 구원 희망을 접붙임이라는 원예 방법을 예로 들어 설명합니다. 참 감람나무가 배양하는 나무인데 반해 돌 감람나무는 야생에서 자랍니다. 바울은 참 감람나무를 유대인, 돌 감람나무를 이방인 그리스도인으로 비유합니다. 참 감람나무 가지에 꺾인 부위에 돌 감람나무가 접붙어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함께 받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하나님의 접붙임인데 원예에서 말하는 접붙임과는 정반대입니다. 통상 접붙임은 나쁜 가지에 좋은 가지를 붙여서 좋은 나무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접붙임은 반대로 좋은 나무에 꺾인 곳에 나쁜 나뭇가지를 붙입니다. 이 비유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참 감람나무의 가지가 꺾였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참 감람나무, 즉 유대인은 왜 꺾였을까요? 믿음 좋은 신앙인은 왜 시험에 드는 걸까요? 한마디로 뿌리에서 올라오는 영양분을 흡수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완벽하게 출발한 유대인이지만 약속의 땅에서 국가시대를 지내면서 하나님 대신 이방신에 빠졌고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며 심지어 왜곡하기까지 했습니다.
신앙생활은 끊임없이 뿌리에서 자양분을 공급받는 과정입니다. 과거의 믿음으로 계속 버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광합성과 뿌리에서 공급받는 신앙훈련으로 성숙해야 합니다. 또한 참 감람나무의 꺾인 부분에 돌 감람나무를 접붙인다는 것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이 돌감나무가 뿌리의 진액을 받아들여 참 감람나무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혈통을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DNA는 자동으로 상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믿음, 각자의 광합성으로 각자가 원줄기에 붙어 뿌리에서 자양분을 빨아들여야 구원의 대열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돌 감람나무 출신입니다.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해 애쓰면 누구나 참 감람나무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조상이 있어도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뿌리이신 하나님과 날마다 접속하며 영적 자양분을 흡수하여 구원의 길을 걸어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께 항상 연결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고 세상에 아름다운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돌 감람나무였던 우리와 우리 민족을 하나님의 말씀에 접붙여 주시고 참 감람나무로 변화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꺾이는 가지가 되지 않도록 돌보시며 한평생 구원의 길을 가도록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